항소심 무죄로 부담을 털어낸 윤진식 의원이 본격 정치 행보를 예고했지만 도지사 출마에 대해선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그간 너무 많이 재보궐선거를 치른 충주 지역 분위기 탓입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본격 정치 행보를 재개한 윤진식 의원이 거듭되는 지사 출마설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요약하면 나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안 나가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가능성은 열어두면서도 결정한 것은 없다며 오는 20일 출마 발표설도 부인했습니다.
추측성 보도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20일이 될지 아니면 뭐 30일이 될지 아니면 뭐 3월 달이 될지 그거는 좀 아직은 이제 미정이라고.
지사 출마를 공식화하려니 지역구인 충주 시민들의 여론이 부담입니다. 윤 의원의 지사 출마 선언은 충주 국회의원 보궐선거로 이어지게 되는데 유독 충주 시민들이 재보궐에 너그럽지 못합니다. 4년 전 당시 이시종 국회의원의 지사 출마로 충주는 이미 국회의원 보궐선거를 치렀고 충주시장 자리를 두고도 시장들의 사퇴나 선거법 위반 등으로 10년 동안 4번이나 재보궐을 치르면서 거의 해마다 선거 후유증에 시달린 탓입니다. 이 때문에 이시종 지사도 의원직 사퇴 당시 많은 비판에 시달렸고 윤진식 의원이 소속된 당시 한나라당에서도 이 비판에 가담했습니다. 보궐선거로 국회에 입성한 윤진식 의원이 또다시 보궐선거를 유발할 수밖에 없는 딜레마에 어떻게 대응할지 유권자들의 관심이 집중돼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